제가 지금 어제 마지막 공청회를 이 탈핵, 우리 대변인은 탈핵 마피아라서 저는 탈핵 무당이라고 합니다. 왜냐? 과학이 앞서가고 달나라로 가는 이런 시점에서 얘네들은 계속 주장하는 게 너무 얼토당토한 이야기, 대화의 상대도 안 되는 이야기들만 하면서 무당짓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싸울 때 탈핵 무당이라고 하면서 그들과의 전쟁에서 지금 5년째 지금 탈원전하는 5년 내내 저희들은 아주 현장에서 정말 우리 주민들과 함께 탈원전을 반대하면서 싸워왔고, 또 이 정부가 바뀌면서 이제는 우리는 좀 쉬어도 되겠구나. 이제 국회와 한수원과 원안위와 모든 관계자들께서 잘 하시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공청회를 법적인 공청회를 오해를 했습니다. 하는데 이 탈핵과의 싸움은 장난이 아니었어요. 저희들은 현장에서 있었잖아요. 우리는 비전문가지만은 지역을 지키기 위해서 나갔습니다. 관광버스에 승용차에 많은 70명, 80명 사람들을 태워서 이 추운 겨울에 정말 눈물 나는 피나는 전쟁을 하고 왔습니다. 어제 마지막으로 타면서 오늘 너무 힘이 들어서 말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 공청회 과정에 여러분들이 볼 때는 현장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정치인도 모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싸워야 되느냐. 특히 우리 기장 주민들은 40년을 원전과 같이 생활해 왔습니다. 그러면 그 관련돼 있는 우리 국가 모든 조직들이 우리 기장 주민들을 보호해줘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도리어 저희들이 그 탈핵과 싸우기 위해서 나가서 탈핵 마피아, 탈핵 무당들을 저지를 해야 되고 그 많은 우리 주민들이 나가서 추운 겨울에 고생하면서 막아냈습니다. 이 법정 공청회를 성공적으로 막아냈는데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이 이후에 이 탈핵들은 끝없이 또 이 모든 공청회를 무산시킨다면서 아까 우리 박상덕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끝없는 투쟁을 할 겁니다. 그 사람들은 그러고도 추리가 남은 사람들이니까. 그럴 때 이제 우리 대변인처럼 정치인들이 나서서 이제는 이거를 공식적으로 우리가 고생한 대가에 대해서 공청회를 인정하고 법적으로 공청회 했던 5개를 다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또 토론회를 낸다든지 하는 이런 불상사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진짜 울분이 많이 터지지만 많이 참고 해왔습니다. 부산시 경제부시장 이성권 우리 부시장은 공청회, 법적 공청회를 하고 있는 와중에 어제 28일 날 공청회 마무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22일 날 난데없는 탈핵들의 주장에 앞서서 토론회라는 법적 구속력도 없는 토론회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22일 날 저희들은 또다시 주민들이 힘을 합쳐서 나가서 그 탈핵 무당들과 저지를 하면서 저희들 성공적으로 막아냈지만 그 부산시라는 곳도 결국 국민의힘에서 우리가 잘하라고 뽑아준 우리 국민의힘 시장이고 그 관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주민을 지금 법적으로도 보면 지금 국가에서 하는 공청회는 주민공청회거든요. 주민을 공청회를 5번 이상 해가 그게 법적 공청회 효력을 발생하는 건데 주민도 없는 탈핵과의 공청회를 하려다가 저희들이 알고 한 70명 대거 부산시 국제회의실을 점검했습니다. 해서 그 공청회장의 탈핵들의 만행을 우리가 다 막아내고 결과적으로 부산시도 저희들한테 그 자리에서 제가 그랬습니다. 부산시가 이런 식으로 나서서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그리고 그때 나왔던 좌장 중에 한 명이 원전 1호기 해체 공로상을 받았던 사람이 교수, 그분이 고리 2호기 건설 재개 좌장으로 나와가 앉아있는 겁니다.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고리 1호기 원전 해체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에 앞잡이 있었던 사람들이 거기에 좌장으로 나와서 고리 2호기 건설 재개의 좌장으로 나왔다는 게 너무 앞뒤가 안 맞는 황당한 일을 부산시가 벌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그때 우리 왔던 원전 안전재단에 우리 몇 분 계시는 분들, 한수원의 전문가들이, 그 다음에 우리 교수님 박상덕, 우리 정범진 정용훈 교수님께서 그때 패널로 앉으셔가지고 잘 막아내주셨습니다. 저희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전문가와 같이 저희들은 사회에서 힘을 모으는 그야말로 민초인데, 어쩌다가 이 대한민국이 문재인 정권 5년 만에 이 거대한 프로젝트, 대한민국은 자본 빈국으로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원전으로 수출해서 먹고 살아야 되고 기업도 살아야 되고 국민도 살아야 되는 이런 와중에 그 부산시라는 우리 국민의힘에 있는 부시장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그런 일을 벌였는지, 그것도 보통 때 토론회를 열었으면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법적인 공청회를 하고 있는 도중에 어제 법정이 28일 날 마지막 공청회가 부산항 컨벤션 센터에서 끝났습니다. 저희들은 끊임없이 우리 주민들이 그 탄핵과의 전쟁을 막으면서 몸으로 부딪히지 않았으면 아마 이 공청회 5개 다 무산됐을 거예요. 한번 부산 상공회의소 저희들이 못 갔습니다. 그때 탄핵들이 선거를 해서 그 부산 상공회의소에 있는 그 공청회는 무산이 되었어요. 무효화돼가. 이 탄핵들이 그때부터 막 힘을 얻는다는 소리를 듣고 우리가 죽기 살기로 나가서 마지막 5번 다 막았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국민들은 이렇게 민초들은 이 바닥에서 이렇게 열심히 해서 지금 거의 만들어 놨는데 이 탄핵들은 끝없이 앞으로 저항을 할 것입니다. 지금 정치인들이 다 가시고 안 계시는데 내가 아까 그 계실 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 분명히 공청회는 법적으로 완벽하게 성공했으니까 법적으로 여러분들이 막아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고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걸 해달라니까 예 알겠다고 아까 국회의원들이 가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그 이야기는 의원님들께 살짝 전달을 했었습니다. 지금 우리 계시는 분들도 다 같이 시민운동, 원자력 안전위원회, 한수원 여러 가지 분들이 계시겠지만 정말 이거 옛날에 우리 나훈아, 제가 말 좀 길어서 미안한데요. 나훈아 선생이 태수형 하면서 나와가지고 옛날에 왕들도 지금 대통령들도 나라를 구한 거는 민초랍니다. 저는 원자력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옆에서 초등학교 3년에 한 5년을 뛰어다니다 보니까 원자력 안전과 원자력의 경제성과 원자력의 부흥과 대한민국이 자연민국에서 원자력과 이게 없으면 안 된다는 공부 정도는 저도 5년 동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이 자리에 앉은 이유는 어제 공청회를 끝내고 공청회의 그 법적인 공청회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떠한 환경단체가 흔들더라도 국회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면 적어도 이것을 그대로 밀고 나갈 수 있는 국힘의 의원님들이 되주기를 바라는 마음과 그동안 이 안전재단과 또 같이 우리가 일부 한수원의 그 우리 계시는 분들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제가 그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공식적으로 계신해 보니까 이제는 탈핵이 누군지 우리 편이 누군지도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차피 대한민국을 위해서 끝까지 민초로서 밑바닥에서 투쟁을 하겠습니다. 저는 투쟁에서 살아남아서 오늘 이 자리에 돌아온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